자, 그럼 이제 오늘의 사업지 빌리브 명지 듀클래스에 대해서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까요? 이 사업지가 위치한 명지 국제 신도시는요, 서부산을 대표하는 신도시고요. 최근에 에코 델타시티 분양으로 또 다시 한번 주목을 받고 있는 그런 곳이라고요.
네, 맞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부산 부동산 시장에서도 에코델타시티와 함께 가장 주목을 받고 있는 곳이 바로 명지국제 신도시죠. 오히려 에코델타시티는 이제 시작을 하는 단계이고 향후 10년 이상은 지켜봐야 하는 상황이지만 명지국제신도시는 현재 인프라가 완성되어 있고 2단계 개발까지 예정되어 있다는 점에서 현 상황이나 미래가치로나 명지국제신도시가 에코델타시티에 비해 비교 우위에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군요. 또 현재 부산 부동산 시장의 동향 또한 남다르다고 알고 있습니다. 부산은 2020년 12월 조정 대상 지역으로 재지정됐음에도 불구하고 매매와 전세 가격 지수가 꾸준히 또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다고 들었거든요. 각종 규제에도 이 부산광역시라는 도시가 주는 가치는 결코 떨어지지 않을 거다라는 거에 대한 방증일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2021년 11월을 기준으로 부산광역시 내 아파트의 평균 매매 가격은 약 16%, 전세 가격은 약 10%나 상승을 했습니다. 본 사업지와 동일한 주거형 오피스텔의 경우 그 열기는 더욱 뜨거운데요. 현재 부산 부동산 시장은 청약 과열로 인해 청약 가점 기준이 높아져가지고 내 집 마련에 대한 기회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비교적 청약이 자유로운 주거 대체 상품, 특히 주거형 오피스텔에 대한 소비자의 관심도가 올라갔는데요. 지난해 분양됐던 해운대 라센트 스위체는 평당 3천만 원을 호가하는 고분양가에도 불구하고 평균 82.43대 1이라는 높은 청약 경쟁률을 보였고요. 부산 진구에 분양된 더 스테일 서면 해링턴 타워는 56.9대 1, 그리고 서면에 분양됐던 서면 동원시티 비스타도 평균 20대 1이라는 높은 경쟁률을 보이는 등 청약 성적으로도 주거 대체 상품에 대한 소비자들의 뜨거운 관심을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현재의 주거형 오피스텔은 부산에서 가장 주목받는 상품의 형태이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빌리브 명지 듀클래스, 그저 평범한 주거형 오피스텔이 아니잖아요. 바로 명지국제신도시에 자리하기 때문에 그 특별함이 배가 될 것 같습니다. 명지국제신도시에 대한 반응은 어떤가요?
네, 명지국제 신도시 입주 후에 강서구에는 지속적으로 인구 유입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국가통계포털에 따르면 연평균 7천여 명, 약 3,300여 세대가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는 2011년 대비 2021년에는 약 2.5배나 상승한 것인데요.
명지국제신도시에는 하단 녹산선, 강서선 구축과 같은 교통호재가 계획되어 있고 명지지구 2단계 개발에 따른 가치 상승까지 기대해 볼 수 있어서 이처럼 뜨거운 반응은 어쩌면 당연한 모습이라는 생각도 듭니다.
네, 저도 강서구의 인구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다는 그런 이야기는 들었습니다. 여기에 명지 국제신도시 개발뿐만 아니라 강서구에 위치한 많은 산업단지 종사자분들의 비율도 클 것 같습니다. 이 직주 근접을 누릴 수 있다는 것도 정말 큰 메리트잖아요.
네, 물론입니다. 부산에 위치한 총 44개의 산단 중 절반인 22개의 산단이 강서구에 위치하고 있고요. 총 55,857명의 근로자가 근무하고 있는데 이 많은 분들의 직주 근접 수요 또한 우리가 빌리브 명지에 주목해야 할 이유 중 하나인 것이죠.
네, 그렇다면은 빌리브 명지 듀클래스가 84 단일 타입으로 구성된 것도 직주 근접 실수요를 선호하는 젊은 층과 가구를 겨냥하기 위해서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59타입 아파트와 비슷한 중소형 타입 구성으로 소형 가구에서 선호하는 평형이고요. 실제로 최근 3년간 이 4인 가구의 강서구 전입량은 무려 13,070세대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명지국제신도시 그리고 소형 가구 전입이 높게 나타나는 점들 때문에 빌리브 명지 듀클래스에 대한 기대가 더욱 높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수요에 대해서는 그 어느 상품보다도 청신호가 켜졌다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무엇보다 중요한 사업지 주변의 입지에 대해서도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요. 어떤 점을 중점적으로 점검을 해야 될까요?
먼저 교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단지 바로 앞에는 르노삼성대로가 있어서 부산과 김해, 창원 등 인접지역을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부산 3호선과 연결되는 하단 녹산선이, 그리고 1호선과 연결되는 강서선이 예정되어 있어서 더욱 빠르고 편리한 교통을 누려보실 수 있게 됩니다.
두 개의 신설 노선과 다양한 교통망까지 누린다. 광역교통의 중심 거점으로 거듭날 명지국제신도시네요. 다양한 교통망으로 접근성이 좋은 곳, 생활환경 역시 편리할 수밖에 없잖아요. 단지 주변의 생활환경이 어떤지 궁금한데요.
네, 명지국제신도시는 생활 인프라와 환경이 조성된 완성된 도시입니다. 반경 700m 내에 위치한 명지국제신도시의 중심 상업지역에는 각종 상업시설들이 자리하고 있고요. 스타필드 시티와 이마트 트레이더스, 롯데시네마 등 각종 쇼핑 문화시설이 단지와 인접해 있어 가깝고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 정말 좋네요. 그리고 또 사업지 남단에는요, 오션시티 상업지역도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집 주변의 풍요로운 생활환경이 저절로 상상이 되는데요. 이 교통과 생활 인프라 아주 중요하지만 또 자녀를 두신 부모님들께서는 단지 주변의 교육 환경 역시 빼놓을 수 없는 체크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이곳은 신혼부부나 또 소형가족에게도 인기가 많은 곳이라서 교육 환경 정말 중요할 것 같은데요. 교육 환경 어떻게 보시나요?
네, 단지 인근에는 도보로 통학이 가능한 학교가 조성되어 있고요. 가까운 오션시티 내에 위치한 학원가와 더불어 향후 단지 인근에 형성될 학원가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교통과 또 교육, 생활까지 정말 훌륭하네요. 이런 곳에서라면은 아이 키우기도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또 이 부모님들이 꼭 확인하시는 부분이 있죠. 자연 환경은 어떤가요?
네, 자연환경도 역시 훌륭합니다. 먼저 남해바다에 인접한 위치다 보니까 바다 조망도 기대해 볼 수 있고요. 단지 인근에는 명지동 근린공원, 해오라기 공원 등 녹지가 구성되어 있어서 쾌적한 공원뷰도 누릴 수 있습니다. 또 단지 내에는 유럽식 중정 또한 조성 예정이라고 하니까 다양한 조망을 가진 멀티뷰 단지라고 해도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역시 빌리브가 선택한 입지라서 그런지 주거 환경도 굉장히 우수하네요. 호랭이님의 말씀을 들어보니까 신세계건설 빌리브는요, 주거 특화에도 심혈을 기울인 것 같습니다.